젤리 아빠예요. 젤리가 오늘은 아빠와 함께 삽교호에 놀러 갔어요. 이곳 삽교호는 안성에서 국도로 약 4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어요. 삽교호에서는 멋진 바다를 볼 수도 있고 이런 놀이기구도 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 삽교호에는 함상공원이 있어요. 여기에는 해군에서 퇴역한 전투함과 수송함이 전시되어 있어요. 해군 출신인 젤리 아빠가 군대 시절 같이 활동했던 전투함과 수송함이에요. 함상공원이 있는 대공원 쪽에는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건너편 소공원으로 젤리를 데리고 왔어요. 이곳은 전천후 농토 개발과 농업용수 조절을 위해서 1979년에 삽교천을 가로막아서 만든 인공적인 담수호예요. 젤리와 아빠는 꽃잔디길을 걷고 있어요. 꽃을 보던 젤리 아빠 갑자기 꽃에 대한 의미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꽃이 패랭이 꽃과 비슷하고 지면으로 퍼지기 때문에 지면 패랭이 꽃이라고도 하네요. 미국이 원산지고 꽃말은 온화와 희생이라고 하네요. 키는 10cm 정도면서 많은 가지가 갈라져 잔디같이 땅을 완전히 덮어요. 주로 4월에 피고 빨간색, 자주색, 분홍색, 흰색 등의 꽃이 있습니다. 다시 젤리는 안성맞춤랜드에 왔어요. 공원에 튤립꽃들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초입에 꽃잔디가 눈에 띄어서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드디어 젤리와 아빠는 튤립을 만났어요. 젤리 아빠 튤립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어요. 튤립은 백합과에 속하는 터키가 원산인 꽃이에요. <laughs>
귀여워요.
니들이 더 귀여워.
물어요?
안 물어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름 뭐예요?
젤리예요, 젤리.
젤리? 맛있겠다.
젤리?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튤립의 나라 네덜란드가 원산지로 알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1593년에 네덜란드의 식물학자 클라시우스가 네덜란드에 전파한 거래요. 네덜란드에서는 1년에 90억 송이 이상을 재배한다고 하네요. 꽃은 4월, 5월에 한 개씩 위를 향해서 피고요. 빨간색, 노란색, 자주색, 흰색 등 여러 가지가 있고, 꽃의 말은 애정, 사랑의 고백, 그리고 노란색은 헛된 사랑, 하얀색은 시련이래요. 시련. 현재 안면도에서는 200만 송이의 튤립 축제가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는 우리 못 가요. 젤리는 예쁘게 활짝 피어있는 튤립꽃에 반했어요. 아빠를 닮은 젤리는 꽃을 참 좋아해요. 꽃의 모양과 향기에 젤리는 흠뻑 취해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어요.
꽃 이뻐요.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얘는 괜찮은데 큰 개가 <laughs> 예. 쫄았어, 얼었어. <laughs>
젤리가 꽃구경 나온 골든 리트리버를 만났어요. 조그만 게 겁도 없이 덩치 큰 리트리버와 놀자고 호들갑 떨어요. 이런 젤리의 모습에 리트리버와 그의 견주들은 젤리의 모습에 부담 느껴요.
웬만한 겁이 없어요. <laughs>
젤리 호들갑 떨면서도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고 있어요.
아이, 까불고 있어 그런다, 야. 까불고 있어, 이씨. 조그만 게.
이번에는 유젤리 가만히 있는 거위한테 승질 부리고 있어요. 튤립 정원 초입에 조팝나무가 있네요. 조팝나무는 장미과에 속하고 지금 보이는 하얀색은 산조팝나무예요.
광범위하게 조성해 놓은 튤립밭은 아니었지만 나름 예쁘게 피어있는 튤립꽃들을 보면서 젤리와 젤리 아빠는 많은 행복감을 느꼈어요. 젤리 아빠는 이렇게 예쁜 꽃들을 마음껏 구경할 수 있는 봄철이 참 좋습니다. 아빠를 닮은 젤리도 앞으로 봄을 많이 좋아하고 사랑할 거예요. 예쁜 꽃과 더불어 젤리는 예쁜 누나도 좋아해요.
안녕. 안녕. 안 돼. 안 돼. 안녕. 안녕. 아이고, 몇 살이야? 안 돼!
예. <laughs> 평일이기 때문에 한적하고 조용한 공원에서 예쁜 튤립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낸 젤리. 태어나서 처음 보는 튤립 속에서 젤리는 활발하게 뛰어놀면서 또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